나 오늘 향수 안 뿌렸는데? 아, 그냥 샴푸 냄새인가 봐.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 뭔지 알죠? 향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 쓸 때마다 너무 행복하잖아. <laughs> 너무 좋아. 들꽃이 그드러지게 핀 그 숲속에서 약간 홀딱 벗고 <laughs> 자유롭게 샤워를 하는 듯한 느낌이랄까? 제발 대용량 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사실 그동안 향기템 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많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엄청나게 요청해주신 만큼 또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원기억을 모으듯이 알차게 향기템을 준비해봤거든요. 단 오늘은 향수는 아니고요. 사실 향수 추천을 그동안 꾸준히 해왔는데 아니 요즘 향수들이 다 너무 비싼 거야. 뭐 그냥 20만 원, 30만 원이 약간 우습더라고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 비싼 향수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나를 약간 향기로운 사람을 만들어줄 그런 꿀템을 가지고 왔거든요. 기대되시죠? 바로 시작합니다. 아니 여러분, 요즘 또 바디 오일의 계절이 다시 돌아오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원래 바디 오일을 눅스나 아니면은 블리의 이거 목욕하는 여인을 진짜 오래 썼었거든요. 근데 두 개 다 똑 떨어진 거야. 그래서 다시 사려고 했더니 너무 비싼 거야. 제가 요즘 지갑 사정이 별로 안 좋거든요. 아니 내가 그 두 개 사서 거의 10만 원이 가까운 돈을 뜨고 야, 이것들을 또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짠! 이걸 발견했어요. 바로 센녹이란 브랜드의 블루웨이브 바디 오일인데요. 일단 모양 너무 귀엽죠? 요게 용량이 120ml에 가격이 한 33,000원 정도 하는데 사실 용량이 좀 작잖아요. 이것도 뭐 엄청 저렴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향이 그 블리의 목욕하는 여인이랑 거의 내가 보기엔 80% 이상 똑같아. 목욕하고 나면 목욕탕에서 나는 그 은은한 수증기 향 있죠? 딱 그 향입니다. 이거 쓸 때마다 너무 행복하잖아. <laughs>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제형이 되게 묽게 흐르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저는 이걸 어떻게 쓰냐면 샤워를 하고 나잖아. 그럼 물기를 닦지 마. 그 상태에서 물기랑 이 오일이랑 같이 섞이면서 온몸에 싹 발라줘요. 이게 물기 있는 상태로 발라야지 훨씬 더 많이 쓸 수 있거든요. 그렇게 온몸에 오일 코팅을 한 다음에 물기를 닦습니다. 그러면 약간 내 몸에 되게 적당한 보습과 약간 오일 막이 형성되면서 너무 촉촉해요. 그리고 만약에 이 팔꿈치나 뭐 종아리나 이런 데 또 잘 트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똑같은 향의 센녹의 바디로션 애프터 배스 있죠. 요거를 한번 조금만 싹싹싹 덧입혀요. 그러면은 내가 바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인간 목욕녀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요거 딱 바른 다음에 잠이 들잖아요. 그럼 내가 되게 어떤 중세 목욕탕에 굉장히 귀족스러운, 우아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향이 내 침대, 베개, 잠옷에 싹 입혀지면서 너무 행복해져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람 향기가 좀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가 머리가 약간 긴 사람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거기서 약간 되게 좋은 향기가 날 때 향기롭고 되게 이미지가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런 거 있잖아. 어떤 사람한테 항상 좋은 향기가 나는데 그게 향수는 아닌 것 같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너 향수 뿌렸어? 이렇게 물었을 때 응? 나 오늘 향수 안 뿌렸는데? 아, 그냥 샴푸 냄새인가 봐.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 뭔지 알죠? 그러면 약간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약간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뭔가 좋아지잖아. 그래서 저는 향수보다 향을 은은하면서도 약간 이미지는 강렬하게 남기고 싶은 사람들한테 제가 추천하는 게 바로 헤어 퍼퓸이거든요. 여러분, 어노브에서 헤어 퍼퓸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일단 생긴 거 보세요. 너무 고급스럽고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노브의 이 빈티지 핑크빛이랑 이 약간 보랏빛 나는 도는 이 네이비 컬러의 조합이 약간 어노브의 상징 같은 거잖아요. 그리고 이 한 손에 싹 들어오는 이 동글동글한 모양까지 너무 마음에 쏙 들더라고. 사실 제가 탈색모잖아요. 그래서 좋다는 헤어용품을 일단 다 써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노브 아시죠? 진짜 올리브영에서 진짜 잘 나가잖아요. 그 이유가 있더라고. 그 트리트먼트랑 오일 에센스 요게 진짜 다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 어노브가 원래 향기로도 진짜 유명한 거 아시죠? 샴푸 향의 텐더블룸이랑 그리고 플로럴인데 약간 또 우디한 향의 웜페탈 둘 다 향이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번에 헤어 퍼퓸은 세 가지로 나왔어요. 기존의 텐더블룸이랑 웜페탈에 그리고 로지 아우라 요거까지 추가해서 총 3종이 나왔거든요. 이게 향을 만들 때 프랑스 프리미엄 향료를 사용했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향이 진짜 고급스럽고 너무 좋더라고. 이 세 개 다 모두 베이스는 플로럴인데 약간 추금이라고 해야 될까? 그 떠오르는 이미지가 각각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로지 아우라는 이름처럼 장미향인데 그냥 막 빨간 장미 이런 단순한 향이 아니고 사랑스러운 약간 소녀 같은 느낌? 장미에 자스민이랑 뭐 싱그러운 베리향이 약간 어우러져서 일본 배우 중에 아오이 유우가 딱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의 향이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 이 웜페탈은 사실 어노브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향인데요. 저도 이 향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헤어 퍼퓸이라 너무 궁금한 거야. 일단 플로럴 머스크 향인데 미니 블랙 드레스나 혹은 화이트 셔츠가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이미지의 향이에요. 되게 시크하고 도도한 느낌인데 또 약간 마음 따뜻한 느낌? 약간 그런 이미지의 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텐더블룸인데 제가 아까 이 로즈 아우라가 이제 막 성인이 된 약간 사랑스러운 소녀가 떠오르는 향이었다면 이 텐더블룸은요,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이 플로럴 머스크 향인데 방금 개화한 그 연핑크의 작약이 떠오르는 향이에요. 방금 샴푸하고 나온 것 같은 그 싱그러운 샴푸향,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헤어 퍼퓸은 뿌리면 이 머리카락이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하늘하늘 향이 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매력적이고 좋더라고요. 오히려 향수보다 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인위적인 향을 덧입힌 게 아니라 그냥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 향이 좋은 사람의 이미지로 남기기에는 되게 오히려 헤어 퍼퓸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크기가 작으니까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고 다니다가 약속이 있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꺼내가지고 이렇게 머리카락 여기 끝에 살짝살짝 뿌리는 거지. 그러면은 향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뿌릴 때 절대 이 정수리나 두피 쪽으로 뿌리는 게 아니고 모발에서 10cm에서 20cm 정도, 머리 기신 분은 이렇게 들어서 뿌려주시는 게 되는데요. 다마스크 장미꽃수가 들어있는 워터 베이스에다가 심지어 이 안에 보습 성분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뿌리잖아? 그러면은 조금 윤기도 나는 것 같더라고. 저는 이걸 아침에 어떻게 쓰냐면 일단 요 실크 오일 에센스를 발라준 다음에 브러쉬에 헤어 퍼퓸을 뿌려요. 그런 다음에 빗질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에센스 덕분에 이 머리카락에 더 착 붙기도 하고 또 브러쉬에다 뿌렸잖아. 그러니까 이걸 빗으면서 머리카락에 한 올 한 올 입혀주기까지 하니까 진짜 향이 너무너무 오래갑니다. 완전 이렇게 뿌리는 거 완전 강추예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좋아하는 향 조합이 있는데 실크 오일 에센스를 웜 페탈로 해요. 그리고 헤어 퍼퓸은 이 로지 아우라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느낌인지 알아? 장미 비누향에 약간 우디한 머스크 한 방울을 떨어뜨린 느낌이라 이게 너무 내 취향이고 너무 좋아. 아니면 내가 좀 세련되고 싶어. 그럼 저는 오일 에센스랑 헤어 퍼퓸 둘 다 웜 페탈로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본적으로 어노브의 제품이 다 플로럴 베이스여서 사실 뭘로 해도 다 되게 착착착착 달라붙어서 약간 매일매일 다르게 향 조합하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어노브의 헤어 퍼퓸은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11월 18일부터 24일까지 올영에서 헤어 퍼퓸을 구매하면 짠! 이렇게 귀여운 라운드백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약간 저 사람한테는 좋은 향이 나네? 약간 이런 이미지를 남기고 싶은 사람들에게 저는 이번에 진짜 헤어 퍼퓸 완전 강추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뿌려보세요. 향수 되게 좋다 이럴 때 나 향수 안 뿌렸는데? 약간 이렇게 정색하고 앙큼 떨기 되게 좋은 향수예요. 다음은요. 제가 너무 요즘 잘 쓰고 있는 핸드크림인데요. 사실 이 핸드크림은 저도 뒤에 있는 정문 PD가 추천을 해줘서 쓰기 시작했거든요. 요즘 핸드크림 정말 많이 쓰잖아요. 핸드크림을 요즘 같은 계절에 쬐깐한 거 막 쓰잖아? 그러면은 진짜 금방 쓰거든? 근데 얘는 50ml 용량에 되게 넉넉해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가격이 괜찮습니다. 요거 한 개당 9,800원 줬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향이 진짜 미쳤어요. 여기가 향이 5개가 있는데 5개 향기가 다 괜찮은데 제 one pick은 허그솝입니다. 어떤 향이냐면 섬유유연제 향 그 자체예요. 옛날에 한 20년 전이지만 학교 다닐 때 유독 교복이랑 체육복 같은 데서 항상 섬유유연제가 나는 그런 친구가 있었거든. 그 친구 옆에 이렇게 서 있는데 창문으로 이렇게 바람이 싹 불어오는데 그 친구가 교복에서 섬유유연제 향기가 싹 퍼지는, 그래서 약간 설레는 거야. 그 느낌, 그런 거 학창시절에 약간 그런 추억 다들 있지 않았어요? 나만 그랬나? 그래서 제가 섬유유연제에 대한 어떤 추억과 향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핸드크림을 진짜 자주 바르는 편이라서 끈적이는 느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 있잖아요. 진짜 금방 스며들고 너무 가벼워요. 망고 시드 버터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가벼워. 끈적거리거나 축축한 느낌이 아니고 싹 이렇게 입혀져서 몇 번만 하잖아? 그럼 너무 촉촉해져요. 만약에 이 허그숍 나는 섬유유연제 향 별로다 그러면은 요것도 괜찮더라고. 플라워샵인데 요거는 정문 PD의 one pick이거든요. 요건 어떤 향이냐면 꽃집의 생화향이에요. 약간 여기가 핸드크림을 진짜 너무 잘 뽑더라. 그래서 여러분 겨울에 핸드크림 필요하면 요걸로 한번 향기로운 사람이 되어보세요. 오늘 영상의 테마가 3만 원대로 은은하게 나를 향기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그런 향기템을 추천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향수 자체는 알코올 베이스이기도 하고 또 발향이 되게 강하려고 만든 거니까 밖에서 뿌리면 딱 이렇게 뿌리는 순간 얘 방금 향수 뿌렸다. 약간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 뭐라면 너무 노골적이야. 약간 티가 난달까? 그래서 저는 밖에서 어디 미팅을 가거나 약간 은은하게 향을 입히고 싶을 때 고체 향수를 쓰거든요. 그때 쓰는 게 바로 이 에이딕트의 네이키드 머스크예요. 요거 사실 레드벨벳의 슬기님도 쓰고 그 환승연애 성혜인님도 쓰는 걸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약간 연예인 향수 같은 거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보기에는 그냥 핸드크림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쓰냐면 살짝 발라주면 프라이머 같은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의 액체가 나오거든요. 그걸 이렇게 살짝 문질러. 마치 실리콘 막을 씌운 것처럼 되면서 아주 은은하게 발향이 되거든요. 네이키드 머스크잖아요. 이 이름처럼 기본적으로 머스크 향인데 그 머스크 특유의 꼬릿한 냄새 전혀 없고요. 되게 따뜻한 향이에요. 일단 이렇게 생겼으니까 휴대하기가 너무 좋고 그리고 바르기도 너무 편해요. 은은한 살냄새가 나는데 주변에서 약간 방금 뭐 뿌렸나? 아닌가? 좋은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요렇게 착각 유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또 저만의 꿀팁이 있는데 가벼운 향수 있잖아요. 발향력 약한 거, 지속력 약한 거. 그거를 손목에 뿌려. 그런 다음에 얘를 살짝 더 입힌다? 그러면은 지속력이 진짜 미쳤습니다. 끝이에요. 자, 다음에 소개할 건 비비앙이란 브랜드의 섬유향수인데요. 이 비비앙에 제가 갖고 온 건 월넛 크린향인데 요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게 어떤 향이냐면 들꽃이 그드러지게 핀 그 숲속에서 약간 홀딱 벗고 <laughs> 자유롭게 샤워를 하는 듯한 느낌이랄까? 이 샴푸나 바디워시에서 느껴지는 그 물에 젖은 촉촉한 느낌이랑 그 약간 싱그러운 느낌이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거 꿉꿉한 옷에 뿌리면 방금 빨래한 것 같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주로 아침에 침구에 뿌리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지. 사실 뭐 패브릭 향수, 룸스프레이 다 뭐 향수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내가 입고 있는 옷이나 뭐 침구 주변의 공간을 조금 더 향기롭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잖아요.
이거 가격이 14,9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때문인지 훨씬, 아니면 향 때문인지 훨씬 더 가볍게 뿌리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냥 샥샥샥샥 뿌릴 수 있으니까 마음에 부담이 없어. 그냥 막 뿌려요. 이게 비비앙 너무 좋은데 사실 이게 가격은 싼데 이 용량이 100ml밖에 안 돼서 좀 작다고 저한테는 느끼거든요. 혹시 비비앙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좀 대용량으로 내줬으면 좋겠어요. 되게 청량하고 맑은, 약간 방금 빨래한 것 같은 냄새거든요. 전 침대에 진짜 막 뿌립니다. 제발 대용량 내주세요. 밤에 그런 날 있잖아요. 센치하고 기분이 약간 마음이 붕 뜨는 것 같은 그런 저녁? 그럴 때 저는 따뜻한 차 한 잔이랑 그리고 좋은 향기가 이렇게 솔솔 나면서 약간 그러면 더 그 시간이 더 충만해지고 약간 센치해질 때, 그리고 또 요즘 날이 쌀쌀해지고 그래서 이 창문을 열어야 하는 인센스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발향이 되는 아로마와 아로마 스톤을 더 즐겨 쓰거든요. 아니, 무인양품에 아로마 스톤 나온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요게 아로마 스톤이 가격이 9,900원밖에 안 하고, 그리고 여러분 또 무인양품의 아로마 에센셜 오일 되게 질 괜찮은 거 아시죠? 그거랑 같이 쓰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면 아로마 스톤에 에센셜 오일 그냥 여기다가 한두 방울 뿌려요. 얘가 발향이 엄청 강하거나 넓은 범위를 coverage하지 않아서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침대 머리칸 이런 데다 두면 좋거든요. 제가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 무인양품 중에서 숲향을 골랐거든요. 요게 내 방이 바로 편백나무 숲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발향이 엄청 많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에센스 오일 자체라서 약간 향도 되게 자연스러운 편이거든요. 나는 강한 향 싫고 좀 부자연스러운 거 싫어. 나는 밤마다 나만의 어떤 나이트 루틴을 갖고 싶어. 그러면은 무인양품의 요거 아로마 스톤이랑 에센셜 요거 오일 숲향 추천합니다. 편백나무 숲이 쑥 나면서 약간 일본의 히노키탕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진짜 3만 원 이하로 은은하게 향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향기템을 추천을 해봤는데요. 요즘 향수들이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의 향기 취향도 계절에 따라 그리고 조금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바뀌고 있어서 요즘은 난 약간 우디 처돌이도 잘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요즘 샴푸향, 비누향, 방금 씻은 향 이런 향을 좋아하게 되어서 좀 갖고 온 향들이 약간 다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가격도 괜찮고 그리고 너무 과하지 않게 나를 향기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모아봤으니까 여러분 한번 체크해보세요. 하지만 계속해서 저의 이런 향기템은 계속 사고 있으니까요. 다음번에 또 모아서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혹시 향수 추천을 너무너무 원해요? 그럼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요즘 우디한 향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다른 향수들도 계속 try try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댓글이 많으면 다음엔 또 향수 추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